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다이어트를 성공해버려서 만들게 된 영상입니다. 항상 이 주 이상 다이어트를 하지 못했던 제가 어떻게 칠 주 동안 다이어트를 잘 해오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굶지 않고 고강도 운동 없이 편하게 다이어트 효과를 보게 됐는지 공유하려고 합니다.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정체기는 아닌데 상체는 빠지고 하체는 잘 안 빠지는 시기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허벅지는 시술의 도움을 살짝 받았습니다. 다이어트 시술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제가 선택한 시술은 지방 추출 주사인데요. 직접 해본 결과 수술보다 이 시술이 훨씬 낫다 싶었던 게 우선은 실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 전혀 없었고요. 전신마취나 수면마취가 없는 시술이라서 안전한 것 같았고 그래서 더 안심이 됐어요. 제 이 또렷한 두 눈으로 수술 내내 지켜볼 수 있어서 뭐 섀도우 닥터나 다른 걱정들은 전혀 안 해도 되더라고요. 시술 통증은 사실 제가 엄청 쫄보인데 처음에 부분 마취 주사 들어올 때만 뻐근했어요. 혹시 통증의학과에서 주사요법 받아보신 분들은 그 느낌 아실 텐데 살짝 뻐근한 느낌이었고요. 부분 마취 완전된 후에 지방 추출을 해서 그런지 그 뒤로는 크게 아프지 않았어요. 그럼 이제 다이어트 전후 차이 보여드릴게요. 그냥 둘레만 줄어든 게 아니라 승마 라인이 깔끔히 정리되면서 줄어들어서 살면서 처음 되어보는 다리 라인이라 너무 뿌듯해요. 이게 내 다리라니. 아, 그리고 시술을 허벅지만 받아서 혹시 다른 부위에 살이 찌려나 했는데 허리랑 팔도 같이 잘 빠지더라고요. 다이어트 성공하고 나서 제일 좋은 점은 역시 예쁜 옷을 입고 뽐낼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시술 후에 붓기랑 멍을 빨리 빼주려고 두 가지의 후관리를 받았는데요. 전 이 후관리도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해요. 시술 후 칠 일차에 첫 관리로 체외충격파 메조지분 주사를 맞았어요. 후관리 전과 다음날 확연한 차이 보이시나요? 두 후관리 모두 통증은 없는 편이에요. 체외충격파는 즉각적으로 붓기와 뭉침이 풀리는 느낌이었고요. 메조지분 주사는 지방의 분해와 배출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. 효과가 너무 좋아서 시술 후관리 삼 회 종료 후에도 후관리 추가해서 주 일 회씩 지금까지 꾸준히 관리 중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꿀팁! 제가 이용하는 병원 자체 어플이 있는데요. 어플 내에서 체중 변화와 사이즈 변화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
이렇게 체성분 검사 내역까지 세부적으로 볼 수 있어서 따로 번거롭게 직접 적어놓지 않아도 간편하게 비교할 수가 있어가지고 전 따로 다이어트 어플 안 깔고 병원 어플로 확인했어요. 이렇게 사이즈 변화와 몸무게 변화 또한 후관리 방문 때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돼서 요거 참고하면서 몇 센치 빠졌나 몇 킬로 빠졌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찐 꿀팁! 어플 내에 성공기 게시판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에 전후 사진 올리고 후기만 쓰면 포인트를 주는데 이 포인트는 바로바로 병원 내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습니다. 전 오만 이천 원 모였네요. 제 돈은 소중하니까 열심히 후기 쓰고 포인트 받아서 후관리 때 알차게 써야겠네요. 운동 같은 경우는 고강도 운동을 하면 보상심리로 폭식하게 될까봐 심한 운동은 삼가했어요. 가끔 체력 보강해주는 느낌으로만 하고요. 주 이 회 정도 십 킬로미터 걷기, 그리고 그냥 매일 자기 전에 스쿼트 딱 사오십 개만 하고 stepper는 하루에 오백에서 육백 걸음 정도 해주는 게 다였어요. 운동은 딱 요 정도로만. 식단 같은 경우도 간단했어요. 아니, 사실 이건 좀 처음에 어렵긴 했는데요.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열두 시까지 공복을 유지했어요. 열여덟 시간 간헐적 단식을 한 거죠. 전에는 매일 야식에 노곤함에 식곤증으로 자던 저였던지라 처음 일주일 동안은 정말 불면증도 있었는데요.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정말 배가 고프다 싶으면 이런 영 칼로리 아이스티 같은 영 칼로리 음료로 버텼어요. 대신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는 먹고 싶은 음식 일반식으로 먹었어요. 사실 사회생활 하면서 술자리 피하기 힘들잖아요. 저 역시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할 땐 먹었고요. 대신 다음날 점심은 가볍게 샐러드나 포케로 대체했어요. 이제 주변에서 다리 왜 이렇게 얇아졌냐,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하는데 시술이라 바로 일상생활을 했었어서 아무도 은우님의 도움을 받은 거라 생각 못 하더라고요. 다음 달부터는 피티랑 후관리를 병행하려고 해요. 그럼 더 예쁘고 건강한 몸매를 만들 수 있겠죠? 제 영상 봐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맨날 굶는 단기 다이어트만 하다가 이렇게 건강하고 예쁜 다이어트를 하게 되니 느낀 점이 있어요. 아무리 시술의 도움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평생 관리하고 평생 유지해야겠다는 의지가 없으면 요요는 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는 평생 한다라는 마인드로 다들 모두 예쁘고 건강한 몸매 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